따스함이 가득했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서늘함이 감돌고 있는데요. 영동지방에 눈을 뿌린 구름대가 차가운 동풍을 계속 불어넣고 있습니다. 휴일인 내일 아침 공기는 더 쌀쌀해집니다. 특히 대관령이 영하 7도까지 떨어지겠고요. 서울 0도, 대구 3도로 오늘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낮아지겠는데요. 옷차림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하루 강원 산지는 6cm가량의 적설을 기록한 가운데 해안가는 대부분 비로 내리고 있는데요. 이 눈이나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고요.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최고 5cm의 눈 예보가 더 나와 있습니다. 또 내일까지 해안가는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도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현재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은 전국에 안에 구름만 많겠고요. 공기질도 온종일 깨끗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0도, 춘천 영하 3도, 광주 5도로 오늘보다 낮아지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서울과 대구 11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다음 주는 대체로 맑은 날들이 많은 가운데 주 후반 남부지방에는 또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우리 잘 자고 월요일에 만나요. 오늘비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가 보면 시킨 것 같잖아요.
시켰잖아요. 시켰잖아요. 시킨 거 맞잖아요.
네.